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놀랍도록 역동적인 차량, 바로 2026 제네시스 G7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사랑받아온 스포츠 세단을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을 긴장시키는 모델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첫인상부터 남다릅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쿼드 램프와 crest 그릴은 부드러운 차체 라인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역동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이전보다 조금 더 낮고 넓어진 비율 덕분에 시각적으로도 안정감이 느껴지고 실제 주행에서도 뛰어난 핸들링 성능을 자랑합니다. 파워트레인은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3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내는 2.5리터 터보 엔진, 그리고 진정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분들을 위한 3.5리터 V6 트윈터보 엔진입니다. 가속 반응은 날카롭고 개선된 8단 자동 변속기는 매우 부드럽고 직관적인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이 차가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닌 진짜 드라이빙 머신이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제네시스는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완성했으며 고급 소재와 정교한 ambient light, 그리고 14.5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이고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안전 사양도 최고 수준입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차선 유지 보조까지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차량이 하나 되는 듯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2026 G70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그만의 개성과 정밀함의 조화입니다. 독일 브랜드를 흉내 내려는 것이 아니라 제네시스만의 스타일과 철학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전통에 기대지 않고도 새로운 럭셔리를 보여주는 진짜 프리미엄의 기준이 될 모델입니다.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설레게 하는 차, 그리고 매일이 특별해지는 차를 찾고 있다면 이 G70이 바로 그 해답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작에 불과합니다.